안녕하세요, 천뚱입니다. 네, 오늘은 장모님과 김장김치로 좀 수육을 해 먹으려고 수육거리를 사러 왔습니다. 김장김치도 참 맛있게 담아졌다고 하셔가지고 오늘은 제가 고기를 사가서 맛있는 수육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장모님 호빵 좋아하시는데 호빵 좀 사드려야겠다. 호빵 하나 사면 섭하니까 옥수수 호빵. 고기 빛깔이 참 좋습니다. 여기 삼겹살도 있는데 저는 오겹살로 해서 먹는 걸 좋아해서 오겹살을 부탁드렸습니다. 안녕하세요.
어서 와. 뭐 이렇게 아무 때나 샀어?
고기만 사세요. 고기.
고기?
고기 3kg. 호빵 좋아하시잖아요.
호빵?
네. 호빵이랑 고기 기다려야 돼.
<laughs> 이렇게 많이 사왔어? 이거 다 먹을 수 있어?
이거 반찬통도 가져오세요. 제가.
아니 이거 해준 지 얼마나 했다가 이걸 다 먹었어. 이 도대체 몇 개야? 응?
금방 먹죠 이거.
뭐 생채에 뭐에 죄다 해서 줬더니 다 먹었네? 응? 사실 잘 먹어서 좋아. 응? 해다 줄만 난다니까 잘 먹어서.
항상 감사하죠 저는. 이게 거의 넣을 거예요?
넣을 거 다. 무, 양파, 사과, 뭐 사과도 좋은 거 큰 거 넣어야 맛있더라고. 수육에도 무도 한 덩어리 좀 하나 한 토막 넣어보려고.
재료 중에 산 거라고는 고기밖에 없네. 이거 다 밭에서.
고기밖에 없어요. 다 밭에 거야. 다 밭에 거. 남아서 될 것 같은데?
네.
그지?
와. 아, 물은 조금밖에 안 넣구나 이게.
그럼 푹 적셔지면 안 되니까.
아, 거기서 나오는 물로 아니면 되니까. Good. 기다리면 됩니다 이제. 와, 다 된 냄새가 나는데. 와, 물이 엄청 많이 생겼네요.
여기에서 무, 뭐 이거 다 지금 생겼잖아. 오, 익었어. 익었어, 이거 봐. 다 익었어.
이 마늘 수육 보쌈인 거예요. 이렇게 되면 이게.
안녕하세요, 천뚱입니다. 오늘은 장모님이 해주신 보쌈을 먹어보겠습니다.
먹어봐.
우선은 그렇죠.
막걸리도 한 잔씩 하고. 아, 오늘 뭐 막걸리를 다 먹고 참. 한 잔만 먹어. 많이 먹지 말고.
네.
맛이 어떤가 좀 먹어봐.
먼저 드셔보세요.
내가 먼저 먹어볼게. 먹어봐. 마늘을 또 몸에 좋으라고. 잘 삶아졌다. 마늘을 올리니까 되게 잘 어울린다. 그지? 어머.
와, 맛있다.
배고프지? 많이 먹어. 배추도 내가 인서방 먹으라고 살짝 절였어. 밭에서 뽑아온 거거든. 맛있는 것만 딱 골라갖고.
같이 딱 해서
짠.
짠.
아유, 이 막걸리가 왜 맛있어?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? 오늘 큰일 났네.
와, 진짜 맛있는데요? 이제 딱 백김치.
백김치에다가 한번 싸봐.
이 색깔이 이렇게, 네.
색깔 너무 예쁘지? 황금배추에다가 당근을 갈아서 즙을 짰어.
네.
그래서 이렇게 국물이 이렇게 이쁜 거야.
그래서 색깔이 이렇게. 저는 이
이따 이렇게 마셔봐. 국물 이따가 국물 맛있어.
고춧가루 넣으신 줄 알았어요.
아니야. 색깔이 좀 이쁘라고. 그때 이쁘네 색깔이. 이거 국물 한번 마셔봐. 국물 진짜 맛있어. 시원하고 깔끔해. 국물 맛있을 거야.
와, 시원하다.
엄청 시원하지?
와.
이거 나랑 첫눈 맞으면서 깐 파요 이게.
아, 이게요?
그래요.
사연 있는 파구나 저게.
아유, 오늘 사위하고 대낮부터 이거 막걸리도 먹고. <laughs> 오늘은 잘 차려지는 한상이에요. 그지? 가을 김치 다 모았어.
1년에 마무리를 하는 그 음식들이잖아요.
그거야, 이거야. 임성 천천히 먹어. 나 일어날게.
네. 네. 마지막 한 쌈입니다. 잘 먹었습니다.